예, 만약 임대인이 수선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다면 임차인은 임대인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상가변호사 닷컴 채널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상가 누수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연도 장마로 인해서 비가 참 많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법무법인에도 영업 중인 건물에 비가 새서 건물주와 다툼을 겪고 있다라는 분들 참 많이 문의를 주셨는데요. 과연 영업 중인 상가 건물에 비가 새서 누수가 발생했다면 누가 책임을 져야 할까요? 이분께 여쭤보려고 합니다. 김재윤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연도에 비 진짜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누수로 좀 피해를 보고 계신 것 같은데 사실 영업하면서 임대료 내기도 쉽지가 않은데 비가 많이 와서 누수까지 온다면 피해가 너무 크실 것 같아요. 간단하게 한번 여쭤볼까요? 만약에 이제 누수가 와서 건물이 망가졌다. 임대인과 임차인 중 누가 수리할 책임을 지게 될까요?
예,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내용이죠. 일단 임대인은 기본적으로 목적물을 계약 존속 중에 그 사용 수익에 필요한 상태로 유지해야 할 의무를 부담합니다. 물론 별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고칠 수 있는 정도의 사소한 문제라면 임차인이 고쳐야 합니다. 그러나 건물이 오래되었거나 아니면 구조 이상 같이 상가 건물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경우면 임대인이 수리해야 합니다. 그런데 세입자가 영업을 위해 상가 공간을 사용하다가 혹은 직접 인테리어 공사를 하다가 발생한 문제는 임차인께서 직접 수리하셔야 합니다.
건물 자체 문제는 건물주가, 그리고 세입자가 건물을 쓰다가 발생한 문제는 세입자가 책임을 져야 한다라는 아주 간단한 명료한 말씀이셨는데 변호사님, 이 부분도 궁금해요. 건물주가 건물을 고쳐줘야 하는데 수선 의무를 다하지 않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 만약 임대인이 수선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다면 임차인은 임대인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실제로 누수 손해배상 피해로 아주 큰 보상금을 받은 사건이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한번 이야기 들어볼까요?
예, 의뢰인은 경기도 안산에서 볼링센터를 운영하던 분인데요. 평소에도 이 상가는 비로 인한 누수 피해가 굉장히 심각했습니다. 가게 천장에 석고보드가 주저앉을 정도였죠. 황망한 의뢰인이 수십 차례 보수를 요청했지만 건물주는 끝까지 제대로 고쳐주지 않았고 이로 인해서 임차인에게 발생한 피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변호사님, 건물 자체 이렇게 문제가 크다면은 이분이 나갈 때 권리금을 받으려고 해도 쉽지 않았겠네요.
예, 맞습니다. 실제로 의뢰인이 권리금을 회수하기 위해 두 차례 사람을 구해서 권리금 계약을 하고 주선했는데요.
주선하는 과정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누수 문제도 이야기가 나왔겠죠. 그런데 임대인은 비가 새면 어쩔 수 없다. 그런 것까지 내가 어떻게 다 책임지냐. 이런 입장인 거예요. 심지어 재건축을 할지도 모르니까 특약을 넣자, 이런 말도 했습니다. 그래서 두 차례 모두 계약은 파기되었습니다. 결국 의뢰인은 수선 의무 불이행과 권리금 방해에 대해서 임대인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니, 천장이 무너질 정도의 피해였는데 임대인의 대처가 좀 너무 아쉽네요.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변호사님?
예, 우선 이 상가가 전체적인 방수 보강 공사가 필요한 상황임이 분명했으므로 재판부는 임대인에게 수선 의무가 있다는 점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임대인이 수선 의무의 이행을 거절한 것이 원인이 되어 두 차례 권리금 계약이 파기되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법원은 임대인이 자신의 수선 의무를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에게 전가함으로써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의사가 없음을 확정적으로 표시했다고 봤습니다. 이건 정당한 사유 없이 임대인이 임차인의 권리금 회수 행위를 방해한 것이기에 손해배상 책임 또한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렇게 저희 의뢰인은 최종적으로 4억 원이 넘는 손해배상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와, 4억 원이 넘는 금액이라니 금액이 굉장히 큰데 만약에 이분이 법적으로 대응을 하지 않으셨다면 어떻게 됐을지 정말 아찔합니다. 변호사님, 오늘 영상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누수 피해 받고 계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이런 분들께 한마디 조언해 주신다면요?
예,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하는 게 지금까지 말씀드린 임대인의 수선 의무는 임의 규정입니다. 즉 특약으로 면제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반드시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할 때 관련 내용이 없는지, 임차인에게 불리한 내용은 없는지 구석구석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합니다. 혼자서는 판단이 어렵다면 법률 전문가 상담을 받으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와, 오늘 정말 유익한 영상이었습니다. 누수가 발생하면 누가 책임져야 할지 한번 김재윤 변호사님께 배워보도록 했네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재윤 변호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변호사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